한국전자는 제조간접비를 직접 노무시간을 기준으로 예정 배부하고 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예상 직접 노무시간은 10,500시간, 이게 예산 조업도가 되는 겁니다. 당기말 현재 실제 제조간접비 발생액이 200만 원이고 실제 직접 노무시간 11,000시간 실제 조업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20만 원 과대 배부된 경우 예산은 얼마인가? 결국 제조간접비 예산은 예산 조업도 곱하기 예정 배부율로 곱하시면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T계정 갖고 우리는 예정 배부율을 구하셔야 됩니다. 지금 실제 발생액 얼마입니까? 200만 원이 발생됐다 이거죠. 근데 지금 얼마 과대 배부? 우리 20만 원 과대 배부 됐대요. 결국 우리 예정 배부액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220만 원이 되는 거죠. 예정 배부액은 실제 조업도 곱하기 예정 배부율이 되는 거예요. 결국 실제 조업도 11,000시간이 되는 거죠. 여기에 200원을 곱하시면 220만 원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예정 배부율은 얼마? 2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조간접비 예산을 구할 수가 있어요. 예산 조업도 곱하기 예정 배부율, 즉 예산 조업도 여기 있죠. 예상 직접 노무시간이 10,500시간 이렇게 있죠. 여기에 200원을 곱하시면 210만 원이 제조간접비 예산이 되는 겁니다.